안녕하세요, 마이맘입니다. 오늘은 제가 리니 학교에 아침 저녁으로 두 번 가고 있네요. 아침에도 학교 데려다 줬거든요. 근데 오후에도 수업 끝나는 시간에 맞춰서 데리러 가려고 해요. 오늘 또 오후에 치과병원 예약이 있어가지고 집에 바로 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다녀오기로 했답니다. 학교에. 네, 리니 학교 가기 전에 동생네 집에 가가지고 뭐 가져올 게 있거든요.
삼백 미터 앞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근데 또 동생네 집이 리니 학교랑 멀지 않아가지고 겸사겸사 동생네 집 가서 물건도 좀 체크, 챙기고 리니도 데리고 오려고요. 뭐 리니 학교 데리러 가는 김에 뭐 다른 일도 같이 하니까 일석이조니까 좀 괜찮네요. 어, 근데 이번 주에 너무 많이 데리러 갔어요. 학교를 너무 많이, 제가 학교 다닌 기분이에요 지금. 이번 주에 아침에 세 번 데려다 줬나? 리니가 진짜 지난주부터는 거의 매일 새벽 두세 시에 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학교 그 전공원 탐색 프로그램 그 준비도 있고 해가지고 수행이랑 겹치는 바람에 진짜 애 꼴이 말이 <laughs> 아니긴 했어요. 예. 그리고 또 준비해야 될 시간에 또 전공원 탐색 프로그램도 가서 해야 되고 이러니까 죽음의 수행 주간이기 때문에 애도 저도 이제 바짝 신경 쓰게 되더라고요. 뭐 생기부에도 들어가고 뭐 성적에도 들어가고 이러니까 그거를 열심히 안 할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그것 때문에 잠 못 자고 하는데 제가 막 너무 꾸역꾸역 그 셔틀버스 태워 보낼 수는 없잖아요. 뭐 제가 직장을 나가는 것도 아니고 하니까 제가 할 수 있는 건 해주는 게 맞다고 생각해서 이번 주 또 지난주에도 학교 많이 다녀오긴 했네요. 또 리니네 학교 가는 길에 은행나무가 그렇게 예뻐요. <laughs> 그래가지고 학교 근처에 도착하면 좀 기분이 풀리기도 해요. 근데 제가 뭐 항상 좋은 마음으로 데려다 줬던 건 아니고요. 막 아침에 막 빨리 하라고 윽박 지르면서 좀 화낼 때도 있었고, 아니면 그냥 아예 포기하고 데려다 준 날도 있었고, 여러 가지 상황이 생기더라고요. 또 오늘 아침에는 더 늦은 이유가 있어요. 오늘 학교에서 이제 코스튬 데이를 하는데 그거 준비한다고 더 늦게 옷 챙겨 입고 이러느라고 늦었죠. 뭐 엄청 신나게 지금 학교에서 즐기고 있는 것 같아요. 이따가 리니한테 친구들이랑 찍은 사진 보여달라고 해야지. 정말 이번 주는 제가 학교 다니는 기분이라니까요.
이한이 얼굴 보고 간다고?
어.
그래?
어. 트렁크에 넣어줘 일단. 어, 리니 뭐 네 시에 칼같이 나오는 건 아니야. 그리고 여기서 아직 내비 안 찍어봤네? 응.
어, 떡.
아니 뭐 간식을 막 싸주고 이래. 아, 야, 여기서 십오 분밖에 안 걸려. 이한이 보고 가도 돼. 마중 가야지. 이한이 주려고 도너츠도 사왔는데 이한이가 또 엄청 잘 먹어서 이렇게 사주는 보람이 있거든요. 우리 아들과 다르게 엄청 잘 먹어요. 맛있게. 할로윈이어가지고 할로윈 도넛 샀는데 이거 주고 저는 바로 리니 데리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어머, 이 동네는 가을이다, 가을. 뭐야, 우리 조카 벌써 오고 있어?
이땡아! 이땡아! 이땡아, 이모 왔어.
안녕하세요.
짜잔! 너를 위한 간식을 사왔어.
뭔데요?
짜잔.
맛있겠다.
음, 할로윈이라서 유령이 얹어있는 도넛이야.
할로윈이네. 유령이다, 이하나. 고스트다.
이한이가 어제 이모한테 카톡 보냈잖아. 해피 할로윈이라고.
네.
그래서 이모가 사왔지. 이건 크렘 브륄레, 이거는 피스타치오, 이거는 고구마. 뭐 먹을래, 이한아?
이거.
어, 딱하네.
아.
어, 이한이 취향. 역시 우리 조카는 사주는 보람이 있어요. 잘 먹어. 린이 하교 시간 때문에 동생 집에서는 정말 집에 <laughs> 들어가지도 못하고 그냥 아파트 마당에서 잠깐 얼굴 보고 왔는데요. 이제 린이 데리러 가고 있어요. 근데 끝날 시간이 됐는데 왜 전화를 안 하지? 아, 이 동네 은행나무 너무 예쁘다 진짜. 아침에 학교 데려다 줄 때 기분 좋다.
여보세요.
린아 끝났니? 나오고 있어?
어,
어, 빨리 나와. 아직 학교 아닌가 본데.
어.
어, 어, 그 편의점 앞쪽으로 올래? 우리 아들도 요 골목 안에 있는 편의점 자주 가더라고요. 딱 찾아왔네. 왔다. <laughs>
아이고.
오늘 재밌었어?
어, 아, 나 그 콘테스트 하는 거 수영, 수영복 쓰고 나왔거든?
응. 어. 어.
굉장히 큰 환호를 얻었지.
그래, 콘테스트야? 뭐 대회야, 그러면?
어, 코스튬 콘테스트를 이제 점심시간에 했는데, 내가 참가자였고, 음.
응. 응.
되게 재밌었고, 애들도 되게 이쁘게 많이 하고 와가지고, 어, 그러니까, 음.
어, 그러니까 화려하다. 지금 학교 앞에 보니까.
엄마 나는 이 선글라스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오. 그래? 써봐.
오늘 사진 진짜 많이 찍었는데 이따가 보여줄게.
그래? 어.
엄마 근데 치과 바로 가?
치과? 선생님 다섯 시 반까지 오라 그랬는데 그냥 치과 바로 갔다가 집에 와서 옷 갈아입고 싸가지고 가는 게 더 나을 것 같지 않니?
어. 아니야, 나 이를 닦고 가야 되니까.
응, 응. 아, 우리 아들 빠르네. 우리 아들 지금 치과 예약 시간이 조금 늦었거든요. 학교에서 오는데 차가 밀려가지고. 그래서 린이 혼자 막 뛰어갔어요. 학교 다니면서 치과 다니는 게 쉽지 않네요. 이것도 이미 일주일 예약 미룬 건데 린이가 진짜 오늘 또 친구네 집 가서 잔다 그래가지고 그 사이에 막 끼워 넣은 거거든요. 그래서 가방은 제가 메고 걸어갈 테니까 너는 빨리 뛰어가라. 이미 늦었다 해가지고. 어, 우리 아들 뛰는 거 봤을 때 진짜 빨리 뛰네요. 깜짝 놀랐네 진짜. 평소에는 정말 거의 나무늘보급이거든요. 뭐 하나 말해도 세워라 내워라 하고 있는데 오늘은 그래도 잘 뛰네요. 린이 원래 지지난주에 왔어야 되는데.
음, 양치.
너 친구 만나러 바로 갈 거야?
어.
그럼 내일 오는 거야?
그렇지, 내일 밤 열한 시에 오겠지.
어. 아싸, 가오리 엄마 괜히 줬네.
어,
근데 너 지갑 안 갖고 나왔다고?
어,
으, 이놈아 진짜.
어.
내 현금을 뜯어가는구만.
이게 나머지는 카카오페이로 다 해결할 수 있어서 괜찮은데, 어, 지하철은 못한다.
어, 어. 지하철 못하지. 야, 요새 버스도 다 그 현금 없는 버스에서도 저번에도 버스 세 대나 보냈다며.
맞아, 그런 게 있었지.
아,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지갑이랑 카드 챙겨 다니는 거라고 이놈아.
알겠습니다.
아, 맨날 대답만 찰떡같이 하고.
네.
저는 지금 이제 아들이랑 헤어지면은 내일 밤에 만날 것 같아요.
그치.
내일 학원 세 개 듣고.
아마 지금 한 서른 시간 정도 자유시간이야.
리나 잘 가.
어, 다녀올게.
어, 밤에 공부하고 내일 학원 스케줄 다 챙겨가고. 어, 친구랑 즐거운 시간 보내고. 안녕. 아들이 친구네 집에 가서 오늘 잔다고, 자면서 공부도 하고 좀 친구랑 속 깊은 얘기도 하고 싶다 그래서 갔거든요. 저는 음, 뭔가 어, 갑작스런 자유시간을 보내게 됐는데요. 오늘 진짜 아침에 린이 학교도 데려다주고 또 저녁에 갔다 오고 또 치과 같이 갔다 오고 정말 아들이 집에 없는 시간을 제외하고는 아들 때문에 많이 바쁜 것 같아요. 다른 부모님들도 진짜 바쁘실 것 같아요. 특히나 자녀가 둘, 셋 이렇게 있는 분들은 정말 존경합니다. 저는 외동인데도 막 정신 쏙 빠지는 날이 있거든요. 오늘 아들 없는 자유시간을 좀 즐기고 저는 좀 편안한 밤을 지내야겠어요. 사실 리니가 집에 있으면 제가 일찍 못 자고 늦게 자게 되거든요. 근데 오늘은 일찍 꼭 숙면을 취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